오늘이 팔월 일일 금요일이네요. 지금 양파 모상밭 로타리 치고 밭 단도리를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저기도 트랙터 두 대로 모사밭 지금 준비를 하고 있네요. 한 대는 로타리를 치고 한 대는 위에 늘 퇴비하고 또 석회질소를 거하고 있습니다. 어떤 퇴비를 쓰고 어떤 석회질소를 쓰는지 같이 구경 한번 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아주 부드럽게 로타리를 잘 쳐놨죠. 저기 보시면은 트랙터로 부드럽게 치고 또 퇴비 석회질소를 지금 뿌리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이 아침 다섯 시 사십오 분이거든요. 저희 상현농자재에서는 비료, 농약, 양파, 고추 종자, 또 식물 영양제 전문업체입니다. 보시면은 우리 유황이들은 앞에 파스에 아그로솔포가 있고 또 뿌리 빨간제 아코도 루엔스, 또 메소나 랜드콘 제이에스, 세계에서 최고의 제품이죠. 해조 추출물 아카리안 이십구, 또 엔텍, 또 조비에서 노는 단번에 올 코팅, 단가도 좀 저렴하면서 한 번 사용으로 일 모답은 이백 평, 이 모답은 약 사백 평까지 쓸 수 있는 그런 비료죠. 그리고 우리 양액 재배하는데 어디든지 다 넣어서 생육을 좀 더 촉진시킬 수 있는 라조민이 있고요. 또 발효계분, 미생물 처리되어 있는 땅 살리기 유기질이 있고, 늘 말씀드리던 천연광물질 케이마그 칼슘 플러스가 있고, 또 유기농자재 목록고시 되어 있는 갤럭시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쭉 보시면은 단 한 번 비료, 아카디안, 아쿠도 루엔스, 랜드콤 메소나, 땅 살리기, 저 동물성 아미노산 장비유비가 있죠. 라조민, 오보기, 바이오캣 이런 제품들이 있고요. 오늘 지금 양파 하는데 모상태에 보시면은 펄바이트, 독일산이죠. 독일에서 수입된 펄바이트가 있고, 또 일본에서 수입된 석회질소가 있습니다. 석회질소는 시안염에 의해서 땅속에 들어가면은 수분을 만나 가지고 가스가 폭발하면서 소독을 하죠. 그래서 병해충 소독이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오늘이 팔월 일일인데 한 이십 일 정도 소독을 완전히 해버리면은 살충 살균 제초 효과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. 양파 모상터 같은 경우는 또 너무 많이 걸어놔면은 체력이 너무 좋아지기 때문에 적당하게 퇴비나 모든 걸 넣으셔야 됩니다. 어, 그런 가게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저희 상현농자재로 전화 주시면은 상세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양파 모상터 같은 경우는 지금이 제일 적기거든요. 팔월 초에 지금 비가 안 올 때 해놔 놓으면은 팔월 달에 태풍이 오고 하면 또 물도 자동적으로 들어가지고, 날씨가 너무 가물 때는 <clears throat> 물을 <clears throat> 퍼셔야 되겠지만은 이번 주에도 지금 다음 주에 비가 온다고 하니까 지금 해놓고 나시면은 자동적으로 물을 안 퍼도 되고 아주 좋습니다. 양파 재배하시는 농가는 지금 바로 모상 준비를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모농사가 밭농사거든요. 모종농사를 잘 지어야 전체적인 작황을 잘 좋게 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양파 모상터에 어떤 걸 사용을 하는지 우리 창녕의 양파 대농가에 한번 나와서 같이 둘러봤습니다.